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아직은 보라카이에 있긴 한데요. 저는 지금 보라카이의 페어웨이 리조트에 있습니다. 오늘이 보라카이 마지막 날인데 아직 보라카이에 있기는 하지만 보라카이에 대해서 전반적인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저희 부부는 보라카이는 조금 이제 별로였어요. 아마 당분간은 보라카이 다시는 오지는 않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는 비추인데, 물론 이제 좋으신 분들도 있는데 저희 의견이 그렇다는 거예요. 비추고, 저는 특히 신혼여행으로 온다고 하면은 더더욱 비추예요. 왜냐면은 일단은 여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신혼여행 하면은 이미 몸이 녹초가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비행기를 타고 와서 거기서 다시 버스를 타고 와서 또 배를 타고 막 들어오잖아요. 이게 대략 한 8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 시간이 너무 길기도 하거니와 그냥 발리를 가는 거는 8시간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편하게 가서 그냥 공항에서 가면 되는데, 여기는 이게 복잡하단 말이죠. 이게 좀 은근히 스트레스이기도 하고 좀 피곤해요. 그리고 저도 좀 있으면 다시 나가야 되는데, 그 나가는 것도 제가 내일 새벽 비행기란 말이에요. 내일 새벽 비행기인데도 여기서 저녁 6시에는 출발을 해야 돼요. 그 픽업 샌딩이 예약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분명 내가 다음날 새벽 비행기임에도 여기서 저녁을 먹고 간다거나 하는 게 좀 힘든 거죠. 도착하는 건 이제 내일 아침에 서울에 도착을 할 텐데, 일단은 왔다 갔다 하는 게 피곤하기 때문에 특히나 피곤한 신혼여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비추를 하고요. 이런 복잡한 거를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약간 비추를 할 만해요. 공항 같은 것도 너무 작고, 여기 깔리보 공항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로 제가 좀 비추천을 보라카이를 좀 안 좋았던 기억이, 저는 생각에 보라카이가 되게 유명한 관광지잖아요. 유명한 관광지여서 되게 잘 돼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섬도 쬐끄맣기 때문에 관광을 위해서 특화되어 있는 그런 섬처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일단 깔리보 공항부터 그런데 공항이 작은 건 이해를 하는데 <clears throat> 근처가 완전 그냥 빈민가 가운데 공항이 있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고, 보라카이 안에 들어와서도 저는 좀 이렇게 좀 깔끔한, <laughs> 완전히 깔끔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리조트나 뭐에서 조금만 벗어나면은 그냥 일반인들의 빈민가랑 섞여 있는 느낌이에요. 되게 지저분하고 막 그런 것들이 조금만 가도 있어요. 그러니까 메인 비치랑 완전히 좋은 리조트 빼고는 이렇게 막 되게 뭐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아무튼 빈민가랑 막 섞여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딜 가면 좀 무서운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밑에 막 물이 막 질퍽, 비도 안 왔는데 막 물이 질퍽질퍽하고 막 지저분하고 막 아저씨들 막 <laughs> 옷 벗고 그냥 다 이러고 막 담배 피우고 앉아있고 막 약간 그런 분위기에서, 그러니까 그게 메인으로 노는 곳들하고 떨어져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메인으로 노는 곳 중간중간에도 약간 그런 분위기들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제가 신혼여행으로 갔었던 발리 같은 데도 이렇게 관광지는 다들 깨끗하고 괜찮았거든요. 이제 뭐 빈민가나 다른 것들은 좀 멀리 있고, 근데 보라카이는 진짜 빈민가랑 관광지랑 섞여 있다라고 하는 게 좀 정확하다라고 해야 될까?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페어웨이 리조트도 여기 보라카이 제일 큰 리조트잖아요. 근데 바로 앞에 이제 시티몰도 있고 한데 그 근처는 또 되게 그냥 되게 <laughs> 지저분해요, 그냥. 네, 되게 지저분해요. 아무튼 생각보다 보라카이가 이렇게 관광지로서 잘 정비되어 있는 곳이 아니라 생각보다 많이 좀 지저분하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앞으로 적어도 한 1년 정도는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직까지도 너무 공사 중이에요. 제가 처음에는 스테이션 2 근처에 디몰 완전 가까운 데에다가 숙소를 잡았거든요. 그런데 저의 숙소 호텔도 계속 공사 중이고 그냥 하루 종일 공사 중이에요. 그냥 계속 어디 길도 그렇고 건물도 그렇고 공사 중이 아닌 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특히 여기 페어웨이 리조트랑 디몰이랑 연결되어 있는 길들은 길 자체가 포장이 안 되는 데가 많거든요. 그 공사까지 다 끝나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1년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여기 리조트 안에도 공사 중이고 섬 곳곳에 지금 공사 중이 아닌 곳이 없어요. 그래서 오신다고 하면은 지금이 2019년 11월인데 적어도 1년은 지난 다음에 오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만약에 공사가 다 끝나면은 좀 비교적 좀 깔끔해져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마지막이 아니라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모든 식당을 다 가보지 못했지만 먹는 재미가 그렇게까지 크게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다른 나라들을 가면은 그 나라에 약간 그래도 고유의 음식들이 있잖아요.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유의 음식들이 좀 적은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뭐 인도네시아에 가면 나시고랭이 있다라든가, 여기 뭐 타이에 가면은 타이, 예, 좀 이동을 했는데 여기는 고유 음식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바닷가니까 seafood가 몇 개 더 있다라는 거 빼고는 보라카이, 그러니까 필리핀만의 뭔가를 먹는다라는 게 없고, 그러니까 뭐 졸리비나 그런 데 가면은 필리핀 브랜드잖아요. 근데 어차피 가봐야 그냥 패스트푸드니까. 그리고 음식들이 전반적으로 맛있고 그런 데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몇 군데 못 돌아다녀 보긴 했지만 특히 여기 페어웨이 리조트도 이게 되게 큰 리조트인데도 음식들은 사실은 기대 이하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뭔가 먹는 재미를 추구를 한다라고 하면은 음식값들이 그렇게 싸지도 않아요. 네, 특히 seafood 같은 거 먹으러 오시면은 어떤 경우엔 제가 느꼈을 때는 한국보다도 비싸다라는 느낌도 받았어요. 제가 혼자서 생선이랑 새우 2마리를 먹었거든요. 그리고 막 하는데 그게 너무 비싼 거예요. 혼자서 거의 막 뭐 이것저것 한 5만 원 가까이 나왔거든요. 근데 맛도 너무 맛이 없었고, 그러니까 여기가 섬이 너무 작은 섬이다 보니까 여기서 나는 그게 직접 나는 게 없을 거 아니에요. 뭐 직접 수확하는 게 뭐 물고기 같은 경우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것들이 본섬에서 이렇게 뭐 수입을 해오거나 가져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이 그런데 그래서인지 음식들이 그렇게 맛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망고 쉐이크 같은 <laughs> 경우에는 너무 맛있는데 다른 음식들은 음식을 맛있는 거를 먹는 걸 기대하려고 오면은 좀 아니지 않나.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의 보라카이 리뷰에서도 어디 뭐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먹으러 오는 재미 그런 것들이 조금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먹는 거에 대해서 좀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여기 리조트에 식당도 많고 해서 돌아다니면서 식당을 좀 먹어볼 생각을 했는데 기대가 안 될 만큼 조금 이 정도 수준의 리조트의 맛이라고 하기 좀 기대 이하였고, 아무튼 디몰 같은 데를 가더라도 뭐 맛있는 데도 있고 사람들마다 개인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좀 먹는 재미로서는 보라카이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모든 것을 상쇄시킬 만한 여기가 보라카이가 너무나 아름다운 바다가 있잖아요. 사실 모든 분들이 그거를 가장 기대를 하고 오시는 것 같은데, 저도 어제 이제 선셋 세일링을 했고, 그리고 바다를 갈 때마다 바다가 약간 좀 비현실적인 느낌이 나긴 해요. 그러니까 다른 바다랑 다른 동남아 바다들도 예쁜 데가 너무 많은데 좀 다른 느낌이에요. 여기가 약간 좀 여기만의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모래알도 되게 곱고 뭔가 석양에 이렇게 물이 비치는 게 느낌이 좀 달라요. 그래서 좋기는 한데 제가 전체적으로 비추를 드리는 이유는 그거 하나만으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그거 하나 메리트가 있어요. 그거 외에는 크게 메리트가 뭐 호핑 투어 같은 경우도 사실 바닷속으로 들어가면은 좀 어느 나라 <laughs> 바다나 좀 비슷한 감이 좀 있잖아요. 여기가 보라카이 바다다라는 느낌이 호핑 투어를 하면서 딱히 나지는 않으니까 이제 석양 선셋을 보거나 이렇게 했을 때 보라카이 바다 느낌이 나는 건데, 그거 하나만으로 여기를 오기에는 사실 다른 동남아에 잘 되어 있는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라카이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워낙 유명한 데고 저는 아주 옛날부터 유명한 관광지였기 때문에 선택을 해서 왔는데 다시 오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나중에 뭔가 많이 변화가 되기 전에는. 그래서 혹시 보라카이 여행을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또 특히 신혼여행으로는 저는 되게 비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피곤해져 있는데 오고 가면서 이게 너무 피곤해가지고 신혼여행일 때는 좀 비추하는 거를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고, 보라카이 마지막 날에 보라카이에 대한 총평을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